잠이 보약? No! 잠이 곧 생명. 당신의 건강, 수명까지 좌우하는 잠의 놀라운 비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혹시 어젯밤에 편안하게 푹 주무셨습니까? 아니면 뒤척이다 몇 번이나 깨거나 너무 일찍 잠에서 깨지는 않으셨나요? 현대 사회에서는 잠을 줄여가며 일하거나 공부하는 것을 미덕처럼 여기는 분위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여러 건강 프로그램, 예를 들어 생로병사의 비밀 같은 방송에서도 계속해서 강조하듯이 잠은 단순히 쉬는 시간을 넘어 우리 건강과 삶의 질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은 왜 잠이 우리 생명과 직결되는지 그 놀라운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루에 약 3분의 1을 잠자는 데 사용합니다. 이렇게 많은 시간을 잠으로 보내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잠은 낮 동안 활동하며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하고 재충전하는 시간입니다. 뇌는 잠자는 동안 낮에 얻은 정보들을 정리하고 기억으로 저장하며 불필요한 노폐물을 청소하는 중요한 작업을 합니다. 몸은 손상된 조직을 회복하고 성장 호르몬 등 필요한 호르몬을 분비하며 면역 시스템을 강화합니다. 마치 자동차가 다음 날 힘차게 달릴 수 있도록 밤새 정비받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충분하고 질 좋은 잠을 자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단, 하룻밤만 잠을 제대로 못 자도 우리는 피로감, 집중력 저하, 짜증스러움 등을 느낍니다. 문제는 이러한 수면 부족 상태가 만성적으로 이어질 때 발생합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우리 몸과 마음에 상상 이상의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각종 만성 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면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져 당뇨병의 위험이 높아지고 혈압이 상승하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 커집니다. 또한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의 불균형이 생겨 과식이나 야식으로 이어지기 쉽고 이는 비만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면역력도 약해져 감기나 다른 질병에 걸리기 쉽게 됩니다. 둘째, 정신건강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잠은 감정 조절과 스트레스 해소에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이 지속되면 예민해지고 불안감이 커지며 우울증이나 불안장애의 위험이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판단력과 문제 해결 능력이 떨어지고 충동적인 행동을 할 가능성도 커집니다. 셋째, 학습 능력과 기억력이 저하됩니다. 뇌는 잠자는 동안 기억을 공고히 하고 새로운 정보를 처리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학습 효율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감퇴하며 창의적인 생각이나 문제 해결 능력도 저하됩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와 청소년에게는 학습 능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어 더욱 심각합니다. 넷째, 안전사고의 위험이 커집니다. 피로하고 졸음이 오는 상태에서는 판단력과 반응 속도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는 운전 중 졸음운전으로 이어져 대형 사고를 유발하거나 작업 현장에서 안전수칙을 지키지 못해 사고가 날 위험을 높입니다. 사소한 부주의가 큰 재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연구에서는 만성적인 수면 부족이 암이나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인다는 결과도 나오고 있습니다. 충분한 잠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제거하고 세포를 회복하는 중요한 과정인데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중요한 잠을 어떻게 잘 잘 수 있을까요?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매일 규칙적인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말에도 큰 차이 없이 비슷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숙면의 기본입니다. 둘째, 잠들기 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을 줄이는 것입니다. 전자기기 화면에서 나오는 파란 불빛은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를 방해합니다. 잠들기 최소 12시간 전부터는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잠들기 전 카페인이나 알코올 섭취를 피하는 것입니다. 카페인은 각성 효과가 있어 잠들기 어렵게 만들고 알코올은 처음에는 잠이 드는 것을 돕는 것처럼 보이지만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넷째, 잠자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방 안을 어둡고 조용하며 시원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편안한 침구류를 사용하고 잠자리는 잠자는 용도로만 사용하는 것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낮잠은 짧게 자거나 피하는 것입니다. 낮잠을 너무 오래 자거나 늦은 시간에 자면 밤잠을 설치기 쉽습니다. 피곤하다면 20분 정도의 짧은 낮잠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잠들기 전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거나 따뜻한 차를 마시는 등 자신만의 이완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잠들기 직전 격렬한 운동이나 스트레스 받는 생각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을 재정비하고 미래의 건강을 위해 투자하는 시간입니다. 만약 오랫동안 잠 때문에 힘들었다면 오늘부터라도 수면 습관을 개선하기 위한 작은 노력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충분하고 질 좋은 잠이 당신의 건강한 삶을 위한 가장 확실한 보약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수면 건강의 중요성과 숙면을 위한 방법에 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 나는 잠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나만의 숙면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이 중요한 건강 정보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모두가 건강한 잠을 통해 건강한 삶을 지킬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우리 몸에 대한 알찬 정보와 건강관리 팁들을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